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진이입니다. 와, 벌써 슈퍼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 열아홉 번째 플레이를 해보는데요. 짜자자잔! 이제 용암 구덩이 월드 사까지 왔어요. 우리 저번에 월드 사 다시 일 아, 무사히 클리어 했고요. 오, 너무 무섭다. 이런 막 약간 징검다리 같은 꼬불꼬불 길을 따라서 구덩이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건가? 뭔가 분위기가 되게 막 으스스하고 무서-, 어, 이거 빨간 동전 먹기 있다. 오, 잠깐만요. 빨간 동전이 여기 하나 생겼고, 하나, 둘, 아래 있는 거 봤거든요? 셋, 넷, 다섯, 여섯, 나머지, 나머지 두 개는 어디 있을까? 여기 아래 있다. 아래 있다. 아래 있다. <laughs> 이거는 그렇게 빨간 동전 먹기는 동전이 어디 있는지 찾기만 하면 그래도 어렵진 않아요. 막 파란 동전 먹기가 좀 어렵지. 야호! 래비드 피치 공주님의 신비한 미사일 새 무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 아쉽게도 우리 친구들이 현재 데리고 다니는 친구들은 아니에요. 이제 만약에 제가 어떤 스테이지에서 계속 실패를 하게 된다 그러면 여러 친구들을 조합을 좀 바꿔가면서 물리쳐야 될 것 같고요. 그럴 때 필요한 게 이제 다른 무기들일 것 같아요. 점점 더 힘들어질수록 이라고 하는 챕터명인데요. 모두 처치! 뽐뽐뽐뽐뽐뽐뽐뽐. 자, 전력캠으로 한번 쭉 살펴볼게요. <gasps> 용암 쿵딱이인데 와, 무슨 이동, 이거 뭐야, 오백십이라고요 이제 친구들이? 오, 난 쿵딱이 제일 무서운데. 쿵딱이가 위에 셋에다가 폴짝이, 범위 큰 폴짝이에 휘청이에. 근데 이 친구들이 지금 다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. 뭐라 그래야 되지? 엄청 데미지가, 아, 체력이 되게 많이 커져 있어요. 일단 우리 친구들 한번 마리오가 파워업을 시켜주고 범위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래비드 마리오는 제일 마지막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친구 여기서 요렇게 해주고 여기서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밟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나 보니까 아래는 안 되겠고, 음, 내려가서요. 어우, 이거 좀 어렵다. 왜냐면 이 친구들을 한 방에 죽이긴 어려운데 한 방에 안 죽이면 이 쿵따기들은 반격을 해버려가지고요. 지금 아래에 있는 쿵따기들도 범위가 하나, 둘, 셋, 넷. 일단 다음번에 아슬아슬하게 토관 타고 올 수도 있어요. 일단 돌진 피해 입히고 좀 멀리 떨어질게요. 래비드 마리오가 지금 폭발 돌진을 쓰고 있기 때문에 래비드 마리오의 요 폭발 돌진을 마리오가 방금은 맞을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피해주고 내려가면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더는 안 되고, 아, 그 다음에 꿀딱지 같은 걸로 좀 묶어 놓을 수만 있으면 얼마든지 가능한데, 그래서 돌진 한번 해주고 돌진해주고 이 뒤에까지 와서 자석 댄스를 하고 해도 너무 안 되게 한 방에 못 죽이거든요. 지금 한 방에가 문제인데, 한 방에가 이 친구 빵 하고 물리쳐 보겠습니다. 여기서 피치공주님은 돌진해주고 여기서 이걸로 빵 쏘면 잘하면, 잘하면 무찌를 수도 있어요. 아이, 안 됐어. 아이고야, 아파라. 헉, 먹물 피해까지 너무 조금 남았다. 아깝다. 마리오가 한번 해줄 걸 그랬다. 마리오가 이제 이 친구 마무리 해줄게요. 빵! 아, 꿀딱지. 차라리 마리오가 먼저 쏴볼 걸 그랬나? 꿀딱지가 있어서. 꿀딱지 괜찮거든요, 꿀딱지. 자, 고민입니다. 자석 댄스를 해서 이 친구를 불러들인 다음에 이 뜨거운 열기를 하면 한 방에는 못 죽이기는 해요. 근데 어차피 다음 턴에 또 공격을 받아요. 자석 댄스로 불러들이고 여기서 요걸로 빵! 석화 걸렸으면 좋겠다. 안 걸렸다. 아, 쿵딱이 너무 어려워. 아, 아파. 백삼십오 데미지라니. 휴, 아, 적들도 많다. 이거 어떻게 다 물리치지? <laughs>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잘 물리칠 수 있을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딩동댕. <laughs> 어렵네요. 아이고, 우리 래비드 마리오 죽겠다 죽겠어. 어떡하니. 어머, 제 토간 타고 올라왔네. 얼음. 아이고, 아파라. 아이고, 또 아파라. 아휴, 그래도 간신히 살아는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 요렇게 하고 피치공주님 먹물 해제해줘야 되거든요. 그리고 마리오가 이 친구를 처치를 할게요. 뾰로롱 해주고 여기서 한 방에 빵 쏴주고, 지금 체력이 제일 많이 빠진 친구가 우리 래비드 마리오예요. 그래서 내려가야 됩니다. 내려가서 이 친구 돌진해서 피해 입혀주고 래비드 마리오 점프해서 힐. 다음 턴에 공격을 안 받을 수 있게끔 하면서 우리 래비드 마리오도 같이 힐을 해줘야 되면 요 정도 위치. 오십 퍼센트 나오는데 힐 범위가 조금 아쉽네요. 조금. 그럼 래비드 마리오가 먼저 할까? 아니야, 그럼 잘못하면 팀 점프를 못해요. 괜히 어설프게 움직였다가 팀 점프가 안 되면 더 힘드니까 여기서 요 위치, 요 위치, 차라리 요 위치. 그럼 또 래비드 마리오의 폭발 돌진에 걸리니까 여기 엄폐물에 숨겠습니다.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뾰로롱 해제해주고 힐 해주고 이 친구 이렇게 쏴주고 빵! 아, 역시 엄폐물 때문에 차라리 꽥꽥탄을 쏠 걸 그랬네요. 아이고, 아쉬워. 어머, 돌진을 안 하고 갔네? 아, 망했다. 어떡하지? 완전 망했네. 이건 저의 판단 미스입니다. 완벽한 판단 미스. 아이고야. 아! <laughs> 그래도 쿵따기들은 다 물리쳤어요. 휴, 쿵따기 물리쳤으면 됐죠 뭐. 자, 적의 턴.
아이고야, 튕겨버렸어. 어떡해! 어떡해! 빠른 재생. 빨리빨리 움직여. 어이구야. 얘들아, 우리 한 명만 치지 말고 골고루 좀 공격을 해보자. 골고루. 우리 친구들은 세 명이나 있지 않겠니? 물론 마리오가 좀 멀리 있긴 하지만. <laughs> 아, 되게 멀리 쟤네 잘 숨었다. 엄폐물에 아주 그냥 딱 붙어가지고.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 친구를 밟으면 백칠십오를 한 번에 없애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여기로 뿅뿅뿅뿅뿅뿅뿅뿅 점프! 빡! 아야! 그리고 여기서 키노피오의 망치로 빵! 쏴주고 안녕! <laughs> 스킬 써주고. 그리고 우리 피치공주님은 팀 점프를 해야 됩니다. 그렇다면 래비드 마리오가 먼저 움직여서 요 친구 요렇게 밟고 시야가 에, 어설프게 나오기는 해요. 아예 안 나오지는 않아요. 여기서 피치공주님이 밟을 수 있게 그냥 가까이 이 친구 그냥 확실하게 없애기. 빵! 아, 크리티컬 터져서 흡혈 한 번만 좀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흡혈까지 안 됐어요. 짜잔, 짜자자자자자잔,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. 팀 점프해서 힐 해주고, 아, 힐 너무 좋다. 여기서 이 친구들 빵! 크리티컬 얼음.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. 두 마리. 이제 이 두 마리 다음 턴에 얼마든지 다 무찌를 수 있습니다. 아야! 오우, 피치공주님 아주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이 마리오 혼자서 다 끝낼 수 있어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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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요렇게 해주면 예! 빵! <laughs> 휴, 물리쳤다. 와, 이거 체력 보너스 없으면 솔직히 좀 되게 아슬아슬했을 것 같아요. 풍따기들이 워낙에 반격 데미지가 세가지고 체력 보너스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버틸 수 있었거든요. 그래도 완벽해요. 받아서 아슬아슬하게 물리쳤고요. 이건 뭐지? 딱 봐도 뭔가, 뭔가, 뭔가 이걸 들어서 여기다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이게 다가 아닌가? 여기 못 들어가나요? 아직 불이 안 들어왔나요? 아, 막혀있구나. 음, 그렇다면 또 들 것을 찾아봅시다. 어, 아닌데. 저기는 또 바로인데. 바로 이어져 있는데. 이걸 들어. 파란색에 올려볼까요? 여기는 못 올라가네? 오, 여기서 내렸는데 여기서 다시 올리는 건 안 되고 파란색 버튼에만 놓을 수가 있어요. 열렸다, 다시. 떠러더런, 떠러더런. 아마 보물상자가 있겠죠? 오, 예! 버섯! 버섯 먹고 체력 회복 조금 해주고요. 행성간 실외 변소. <laughs> 이상한 거 얻었어. <laughs> 그리고 다시 대포를 타고 뿅뿅뿅 원래 자리로 돌아와서 음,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데 바로 또다시 전투가 이어지니까 버섯 먹고 체력을 좀 회복하라는 그런 것 같아요. 자, 목표 지점 도달인데요. 제가 이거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. 아, 진짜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았지만 마지막에 가면 갈수록 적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엄청난, 어, 집중 공격 속에 친구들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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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게 <laughs> 힘들게 힘들게 되어버렸습니다. 음, 어떻게 가야 이 친구들을 다 물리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하면서 일단 래비드 마리오가 아래로 내려갈게요. 아, 마리오에 그거 쓰고 올 걸 그랬다. 자, 자석 댄스로 불러드리면 이럴 수가! 불러드렸더니 망했어요. 불러드렸더니. 어, 하지만 요 망치가 범위가 넓어졌네요? 스킬에서 제가 뭘 좀 늘려줬는데 이걸 늘려준 건가? 오케이. 자, 우리 피치공주님은 다음 토관으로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서 요 정도까지 올게요. 제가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고, 그리고 아, 실수했네. 피치공주님을 요렇게 타 넘으려고 그랬는데 실패를 해버렸습니다. 어쩔 수 없죠.
일단 이 친구 먼저 확실하게 물리쳐주고요. 피치공주님이 이제 이 친구를 물리쳐주면 오케이. 일단 현재 나와 있는 적들은 모두 다 물리쳤고요. 지금 나와 있는 적들이 없어서 이거 움직이면 쏜다는 아직 쓰지 않을게요. 아이고, 래비드 마리오가 그을린 데 있었는데 오예, 토관 가까운 곳으로 옮겨졌습니다. 이제 다음 턴에 어, 또 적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우리 친구들은 다음 턴을 대비하면서 움직이면 돼요. 피치공주님이 아래로 내려가주고 다음 토관 탈 수 있는 위치까지. 그 다음에 마리오가, 아이고, 토관에 살짝 모자라네. 아, 이렇게 조금씩 이 이동 범위, 이동거리 안 나오는 게 아주 실수네요. 피치공주님을 팀점프해서 내려갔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범위에 저 친구들 적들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써주고요. 우리 공주님도 요거 움직이면 쏜다 범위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래비드 마리오가 일로 넘어갈 수는 있는데 일로 넘어가 버리면 다음에 이 적들한테 집중 공격을 당할 수도 있기는 하거든요. 공격을 당하더라도 일단 좀 멀리 가보겠습니다. 뭉쳐서 갈까? 같이 갈까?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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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. 벽에 딱 붙어가지고 보디가드. 용암비. 휴휴휴. 자, 적들이 등장을 했는데 한 친구는 피치공주님의 시야에 걸렸고요. 엄폐물로 막혔고요. 보호막을 쓰고 있어서 그래도 다행히 우리 래비드 마리오 엄폐물에 잘 숨어 있었고, 아우, 래비드 마리오 무찔르려고 엄청 많이 오네 아주 그냥. 이제 다음에 또 친구들이 막 등장을 해버려요. 그래서 일단 마리오가 움직이면 쏜다, 뭐 어쩔 수 없어요. 써줘야 돼요, 이거. 이거 해서 넘어가 주어야 하는데 이 친구들이 지금 다 밑에 내려가 있어요. 어, 여기 요 친구 하나 여기 가까이 있다. 잠깐만. 어, 얼음, 얼음, 피치공주님, 얼음, 얼음, 얼음 괜찮을 것 같아. 점프! 아야! 아, 이거 튕겨져 버리는 거 너무 안 좋은데? 시야가 안 나와서 아무도 공격을 못해요. 그럼 스킬이라도 써서 우리 피치공주님 좀 높여주고 넘어가서 이 친구 밟고, 아, 위에도 적들이 너무 많은데 아래에도 많아요. 아래에도. 여기 내려가서 래비드 마리오 먼저 할게요. 래비드 마리오가 먼저 여기 있는 친구들을 공격을 좀 해주고, 왜냐면 돌진이 폭발이기 때문에 발키리를 없애보려고 했는데요. 발키리가 음, 너무 데미, 그 체력이 세서 차라리 쪼무라기들을 먼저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위치로 한번 와볼게요. 어우, 크리티컬에 튕기기 있으니까 진짜 힘드네. 그러면 여기에서 빵 하고 엄청나게 많이 쏴서 흡혈까지 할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피치 공주님, 그 다음에 피치 공주님이 요 친구를 밟고 내려가지 말고 그냥 내려가야겠다. 밑에도 밟을 친구들이 있어요. 돌진할 친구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차라리 요 친구를 돌진을 해서 확실하게 없애는 걸로. 그리고 여기, 여기를 빵! 자, 하나는 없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, 오 예! 그리고 래비드 마리오 보호해주고, 오케이, 이제 적의 턴. 어, 마리오 또 그을리겠다. <laughs> 미안해 마리오. 휴, 적들이 지금 꽤 많아요. 하지만 아직은 세 마리 정도라서 충분히 우리가 이겨낼 수 있고요. 아이고 아파라. 어우, 이거 발키리 공격이 너무 세네. 다음에 또 나온대요. 자, 이제 하지만 거의 다 끝났습니다. 피치공주님은 못 가지만 래비드 마리오가 토간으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피치공주님이 혹시라도 만약에 그 움직이면 쏜다가 있으면 큰일 나니까 먼저 밟아서 요렇게 튕겨져 나가는 거를 막아주고요. 이럴 것 같았어. 아까 저 친구가 쏘는 거 봤거든요. 그 스킬 쓰는 거. 그럼 래비드 마리오가 가다가 튕겨져 버리면 거의 다 왔는데 또 지는 거니까 피치공주님을 먼저 이용을 해줬어요. 휴, 이번 전투는 완벽하게 <laughs> 클리어했습니다. 두 번째 시도만에 성공!
아, 첫 번째 시도에서 좀 너무, 아, 당황했어, 당황했어. 적들이 진짜 한 턴 지날 때마다 계속 늘어나가지고요. 좀 많이 힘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월드 이 다시, 사 다시 이 이름이 점점 더 힘들어질수록이었나? 그거였나 봐요, 이름이. 괜히 그 이름이 아니었어. 자, 일단 이제 월드가 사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점점 한 게임 한 게임 스테이지 클리어하는데 시간이 조금씩 걸려가지고요. 제가 조금 쉬었다가 이어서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시 만날게요. 안녕!